거북 이시우에서 로보택시우가 되신 이시우 파트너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시우 파트너의 이제 종목들이 어, 익절 처리가 되어서 목표가에 터치하면서 처리가 다 맞춰졌기 때문에 지금 포트폴리오에는 두 종목이 남아 있습니다.
음.
두 종목 이외에도 뭐 다른 종목들을 더 넣으실 수가 있고 또 이 종목 중에서도 교체도 가능하신데 카카오페이랑 지역난방공사 이렇게 남아 있거든요.
네.
파트너님께서는 종목을 더 빼실 건가요? 아니면은 더 추가만 하실 건가요?
음. 어, 일단 <laughs> 두 종목 남았는데 뺄 종목도 없고, 물론 이제, 어, 수익이 뭐 그 약세 흐름이다라고 해서 이제 좀 종목을 정리하고 차라리 좀 더 빠른 종목으로 뭐 교체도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만큼 지금 남아있는 지역난방공사와 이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앞으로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급등이 가능하다.
네. 네.
제가 이제 앞서서도 수익 실현했던 한미약품도 마찬가지고 두산로보틱스 특히나 좀 느렸죠.
네.
느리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지금 뭐 제 수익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게 느리지 않거든요. <laughs> 제가 항상 강조드려요.
네.
저희가 이제 추석 때, 어, 추석 때부터 시작을 해서 해봐야 뭐 한 달 조금 넘는 기간일 텐데 그 기간에 뭐 수익률 사십 퍼센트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뭐 훨씬 우월한 수익률을 기록하신 주태영 파트너님도 계시지만, 어, 한 달에 뭐 한두 달에 뭐 사십 퍼센트 수익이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카카오페이와 그다음에 지역난방공사, 지금 교육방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빠진 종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는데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오만 원 지지라인 잘 지키고 있다.
네.
저, 제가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laughs> 답답하신 거예요?
오만 원만 지키면 된다. 근데 네, 너무 잘 지켜서 문제인 게, 네, 여기에서 이제 좀 조정을 끝 마치고 다시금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조금 지지부진하다.
박수 치시고. <laughs> 네. 어.
다만, 어, 이제 뭐 육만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빠르게 상승도 가능한 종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뭐 앞서서 이제 다날도 설명을 드렸지만 뭐 호재 한 가지만 나와도 충분히 빠르게 이제 급등 가능한 종목이고, 스테이블 코인이 가장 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코인이 하락을 하면 오히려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는 올라가거든요.
네. 네.
좀 반대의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스테이블 코인이 어 뭐 환율도 올라가다 보니까 올라가면은 거래량은 늘어나고 그에 대한 수혜 역시도 어 마찬가지로 받을 수가 있고, 카카오페이 예, 오너 리스크 해소가 됐잖아요.
네.
이게 좀 주가에 너무 늦게 적용이 되는 게 아닌가. 그, 그날 당시에 반짝 움직임이 나왔긴 했지만 카카오도 그렇고 카카오페이, 카카오 뭐 게임즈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아직까지는 좀 눌려 있거든요.
네.
육만 원 돌파하는 순간부터 이제 시세 분출, 그 다음에 뭐 두산 로보틱스 그 이상도 급등이 가능한 종목이니까 조금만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이것도 조금만 지켜봐 주시고 어쩜 이렇게 겸손하고 또 친절하고 착하신지 좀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카카오페이 말씀해 주셨고, 지역난방공사 우리 시청자분께서도 계속해서 다들 난방 팍팍 트세요 <laughs> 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보세요, 요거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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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네, 네. 어, 지역난방공사 제가 요거 말씀드리면서도 어, 항상 마-, 계속 말씀드렸던 게 겨울철 계절주이기도 하지만 중요한 게 지금 천연가스 가격 계속 조금씩 올라가거든요.
네. 네. 네.
혹시 뭐, 뭐 증시에 뭐 관심이 있고 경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가라든가 천연가스 가격은 아실 텐데 어, 한국가스공사를 거치지 않고 직수입을 통해서 예, 어, 가스를 수입을 하기 때문에 다른 경쟁사보다는 이런 천연가스에 대한 원가에 대한 경쟁력이 있다라는 게 굉장한 마-, 메리트입니다. 또한 주가 역시 마찬가지로 오십이 주 최고점을 예, 강하게 돌파가 나왔다가 십만 원, 만 원, 십만 원, 백만 원, 요 심리적 저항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네.
이 저항대 단기적으로 부딪히고 조정을 받았다. 오늘 시장이 급락이 나오고 사이드카가 발동됨에도 불구하고 다른 종목보다 예, 하락폭도 적었을 뿐더러 오후장 상승하면서 바로 구만 삼천 원 위로 올라오면서 오십이 주 최고점 그 라인, 지지 라인을 지켰거든요. 그렇다라는 건 내일 상승으로 출발하게 되면 곧 십만 원 그 이상 충분히 상승이 나올 겁니다.
어.
제가 목표가도 굉장히 높게 잡은 종목인 만큼 크게 가기 위해서 좀 준비 단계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파트너님께서 확실히 늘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제, 이제 갈 거다라고 하셨고요. 또 그런 종목들 계속해서 정말 잘 가졌거든요.
<laughs>
한미약품도 그렇고 두산로보틱스도 그렇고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두 종목만 남았으니까 나머지 종목들을 편입하실 텐데 어떤 몇 가지 종목 편입하실 거예요?
네. 네, 오늘 세 가지 종목 예, 꽉꽉 채웠습니다.
오, 꽉꽉 채우려고.
아까 전에 주태영 파트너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시장 만약 내일부터 바로 상승 나오면은 오늘같이 조정장이 아니면은 기회가 없거든요.
<laughs> 네.
그만큼 예, 종목을 할인할 때, 마트 가서도 물품 이제 할인할 때 싸게 사면 되게 기분 좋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교육방에서도 오늘 공략할 종목들 장중에 미리미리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미리 잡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 잠시 뒤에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파트너님께서 어떤 종목들 또 새로 편입하셨을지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텐데 파트너님과 함께 지금 말씀하셨던 종목들 계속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파트너님과 함께 하실 수 있는 엠밴드 공부방 들어오셔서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화면 하단에 큐알코드 나가고 있죠. 이 큐알코드 앞쪽으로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가까이 가져다만 대시면 링크 뜨게 됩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무료로 이시후 파트너님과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가격 전략 조금 더 정확하게 제대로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큐알코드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하단 큐알코드 어려우신 분들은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삼칠칠이 번으로 이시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파트너님께서 가지고 오신 세 가지 종목이 어떤 종목들인지도 바로 들어봐야겠죠. 첫 번째로 말씀해 주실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
네, 처음 말씀드릴 종목은 에스케이케미칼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에스케이케미칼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친환경 소재를 이제 어, 제조 판매하는 회사인데 주로 많이 쓰이는 게 뭐 화장품 용기라든가 그다음에 뭐 전자제품 등에 많이 쓰이거든요. 고부가가치 상품이기도 하고 어, 친환경 소재이다 보니까 동아시아에서도 점유율이 뭐 오십 퍼센트까지 간다라는 점도 있고 정부 정책과도 맞물립니다. 아무래도 친환경, 친환경 정책을 계속해서 좀 앞으로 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세계적으로도 그런 정책을 펴고 있는 이런 시점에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면서 매출은 물론이고 수익성 역시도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런 친환경 소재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제약 바이오 역시도 연관이 된 제약 사업에도 진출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런 친환경 소재, 그다음에 제약 바이오 이 두 가지 산업이 중심축이 되는 방향으로다가 지금 사업성을 구성 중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매출 증가는 물론이고 아리바이오와 치매 치료제, 어, 최근 들어서 뭐 고령화 사회 하잖아요. 그 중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치매 치료인데 요거에 대해서 이제 어, 신약 개발을 지금 업무 협약을 통해서 진행 중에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네, 여기에 더해서 이미 임상 삼 상을 글로벌 열세 개의 국가와 함께 임상 삼 상을 진행 중에 있다. 요건 개발되면 당연히 뭐 대박이 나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기대가 되는 어, 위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 차 목표가는 짧게 보더라도 한 십만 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오십, 칠만 오천 원 부근 단기 저항대 있지만 여기만 돌파하면은 무난하게 십만 원까지는 추가적 상승이 가능하다. 손절가는 오만 사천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케이케미칼 첫 번째로 편입하신 종목이고요. 두 번째 종목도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 넣으실 건가요?
네, 두 번째 종목은 네이버라는 종목입니다. 뭐 제가 주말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었고 공략 이후에 상승이 나왔는데 오늘장 예, 기가 막히게 조정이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교육방에서도 방송에 말씀드릴 거다라고 하고 공략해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장막판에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딱 단기 저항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삼십만 원만 돌파하게 되면 추가적인 급등 가능성이 있는데 여러 가지가 있지만 네이버 쇼핑이라든가 네이버 웹툰 등 매출이 글로 계속해서 상승 추세에 있거든요. 수익성은 물론이고 여기에 더해서 두나무 인수로 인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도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점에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저점에 들어가기 좋은 종목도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가격 전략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네.
가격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삼십만 원만 돌파하게 되면 삼십삼만 오천 원 그 이상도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삼십삼만 오천 원 단기적 목표가로 설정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손절가는 그냥 십오 퍼센트 이하로 다 빠진다 그러면은 칼같이 손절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 알겠습니다. 파트너님께서 네이버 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마지막 종목 바로 들어봐야겠죠. 어떤 종목 편입하실 건가요, 파트너님?
아, 네. 네 번째 종목, 아니, 마지막 종목은 에스제이지 세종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방송에서 여태까지 시총 일조 원 이상짜리 그래도 대형, 중대형주 이상으로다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해당 종목은 좀, 어, 그만큼 수급도 강하게 붙었고 또 최근 들어서 이제 관세 협상 이후에 현대차 그리고 기아도 급등을 하면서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크게 크게 나왔었거든요.
네. 네. 음.
에스제이지 세종 역시 자동차 부품 중에 하나를 어, 제조 판매하면서 배기 시스템 부품을 제조하는 회사인데 지금 현재 위치가 어, 천국의 계단 기법 여기에 더해서 제가 이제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깃발매매 기법에 적용되는 위치입니다.
네.
그런 만큼 칠천 원 부근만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충분히 추가적인 급등이 가능하다. 그만큼 크게 갈 수 있고 돈도 이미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은 좀 빠르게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시총이 작은 종목이지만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일 차 목표가는 만 이천 원, 그리고 손절가는 칠천 원 이탈만 안 하면 되기 때문에 육천구백 원만 이탈 안 하면 손절가는 일단 잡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파트너님께서 이렇게 마지막 종목 에스제이지 세종 말씀을 주셨습니다. 확실히 저도 파트너님이랑 오랫동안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지 않는 종목을 가지고 오신 거 좀 처음 보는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파트너님께서 그만큼 또 야심차게 가지고 오신 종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제 파트너님께서 새롭게 꾸리신 포트폴리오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자로 이제 들어가게 되니까 지금은 수익률 처리가 저렇게 되어 있지만 카카오페이, 지역난방공사, 에스케이케미칼, 네이버, 에스제이지, 세종 이렇게 매수가와 종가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이 위를 넘어서서 일 위로 도약하실 수 있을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